자, 부등식과 방정식 첫 번째 시간 부등식의 뜻과 성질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자, 부등식이란 말부터 알아봅시다. 말이 이렇게 생기잖아. 부등식. 이거 뭐야? 등식이 아니다 이 뜻이야. 부는 부인하다 할 때, 부인하다, 나 그거 아니에요. 그다음에 부정하다, 아, 나 그거 안 했어요 할 때 부자야. 부인하다, 이거 뭐 남편 부인, 그 부인 아니다, 아니다는 뜻이다 이거는. 그러니까 등식이 아닌 거. 아, 등식은 양쪽이 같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등호라는 걸 쓰고 좌변 우변이 같다 할 때 등호를 표시하고, 이걸 이제 등식이라고 하고, 등호가 있는 식을 등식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부등호가 있는 식, 부등호가 있는 걸 부등식이라고 하지. 부등식. 자, 부등호는 요렇게 있어. 요렇게 생긴 놈, 요렇게 생긴 놈, 아니면 요렇게 생긴 놈, 요렇게 생긴 놈. 요렇게 네 가지가 있단 말이야. 뜻은 얘는 이쪽이 더 크다는 거야. 이쪽이 더 크다 이 소리고, 이쪽 이렇게 되면 이쪽이 더 작다 이 소리. 이쪽이 더 작다 이 소리고. 그러면 이게 하나씩 이게 붙으면 이쪽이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나 붙으면 작거나 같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런 부등호가 있는 식을 부등식이라고 한다. 자, 봅시다. 자, 그러면 부등호 기호를 한번 알아봅시다. 부등호 기호 요렇게 생긴 놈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놈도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놈도 있습니다. 자, 일단 얘는 A가 B보다 크다. 이쪽이 벌어져 있잖아. 이쪽이 더 큰 거야. 기준은 항상 A가 이쪽 왼쪽에 있는 게 기준이다. 그렇게 얘기해도 되고, 그 다음에 A는 B 초과이다. 초과란 말 들어봤지? 초과. 요거는 A가 B보다 작다. A가, A가 기준이다. 그 다음에 또는 A는 B 미만이다. 이것도 들어봤지? 미만. 초과 미만. 초과 미만은 같다는 포함 안 되는 거야. 같다는 포함 안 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A가 B보다 크지? 크거나 같다. 커도, 커도 되고 같아도 된다는 소리야. 그 다음에 A는 B 이상이다. 이런 뜻이야. 이상. 이상은 같은 거 포함이니까. 그 다음에 요게 헷갈리는데, A는 B보다 작지 않다.
작지 않다는 말은 작지 않다는 뜻이. 작지 않으니까는 커도 되고 같아도 되고 이 뜻이다. 여기 반대의 경우 얘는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 작아도 되고 같아도 되고. 그 다음에 A는 B 이하이다. 이하이다는 같은 거 포함이니까 요거 이제 반대게 되겠지. 여기는 A는 B보다 크지 않다. 크지 않다. 크지 않다는 말은 A가 크지 않다는 거니까는 작아도 되고 같아도 된다. 이 소리다. 자, 여기서 다른 거는 뭐 별로 안 헷갈릴 것 같은데 요거 작지 않다. A가 B보다 작지 않아요. 작지 않으니까 커도 되고 같아도 된다. 그 다음에 A는 B보다 크지 않다. A는 B보다 크지 않아요. 크지 않으니까 작아도 되고 같아도 되고 요런 뜻이다. 요거만 안 헷갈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말로 된 거 한번 기호를 한번 볼까? 예를 들어서 x는 음수이다. X가 음수이다는 소리는 x가 영보다 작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x는 요렇게 영보다 작다 요렇게 쓸 수 있겠지요. 그러면 x는 음수가 아니다 이 소리는, 음수가 아니다는 소리는 영일 수도 있고 양수일 수도 있다 이 소리니까 x가 영보다 커도 되고 영하고 같아도 되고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요. 자, 그러면 문장을 부등식으로 한번 써보자. 봅시다. X의 두 배는 십육보다 작다 이렇게 됐으니까 x의 두 배는 x니까 x의 두 배는 이 엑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십육보다 작다, x가 작다 했으니까 이렇게 써야 되겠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번엔 x에서 삼을 뺀 거, x에서 삼을 뺀 것은 오보다, 오보다 크지 않다. 크다가 있죠. 그러니까 크지 않으니까는 크면 안 돼요. 작아도 되고 같아도 된다. 요렇게 써야 되겠지. 그 다음에 한 권에 엑스권 하는 책 세 권이라 그랬어. 그러면 세 권이 어, 있는데, 책이 있는데 한 권에 엑스원 하니까 가격은 삼 엑스 원 이렇게 되겠지. 요 가격은 이만 원보다 이만 원 이상이 됐으니까 크거나 같다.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봅시다. 이번에는 팔백 원짜리 과자 한 봉지, 그럼 팔백 원. 그 다음에 칠백 원짜리 우유 엑스개니까 칠백 엑스. 요게 총 가격이겠지.
팔백 원짜리 과자 한 봉지 가격하고 와 했으니까 더하는 거야. 칠백 원짜리 우유 X개, 그럼 칠백 엑스 요 가격이 오천 원 이하다 했으니까 작거나 같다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지요. 자, 그래서 요런 거는 어, 문장을 좀 끊어 가지고 x의 두 배가 뭔지, x의 삼에서 삼을 뺀 거는 뭔지, 그 다음에 한 권에 엑스 원 하는데 책이 세 권 있다. 그러면 삼 엑스 원 이렇게 해서 문장이 나타내는 걸 문자로 먼저 표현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부등호를 쓰면 되겠다. 작다, 크지 않다, 뭐 이상이다 이런 거 주의해 가면서 쓰면 되겠다. 자, 이번에는 부등식을 풀어봅시다. 부등식을 푼다. 을 푼다. 우리 방정식을 푼다 이런 말 많이 들어봤잖아. 부등식을 푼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등식을 푼다 이러면은 해를 구한다 이런 소리야. 해를 구한다. 즉 그 식을 만족하는 만족하는 값, 만족하는 값을 구한다 이 소리야. 만족하는 값을 찾아라. 그걸 부등식을 풀어라. 해를 구해라 이런 뜻이다. 예를 들어서 x는 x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네 개가 있다고 쳤을 때 이 부등식 삼 엑스 빼기 사는 오보다 작다. 이 부등식을 만족하냐 안 만족하냐 찾아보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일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x가 일일 때 일을 여기 집어넣으면 삼 빼기 사니까 이렇게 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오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는 당연하니까 이건 참이야. 만족하는 거지. 그럼 x가 일인 거는 이 부등식을 만족하고 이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야. 그럼 x가 이일 때는 이 집어넣으면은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육 빼기 사가 오보다 작아. 그럼 요거는 이니까 오보다 이가 작으니까 이것도 참이 되겠지. 자, 그러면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해가 x는 이, 이것도 해가 된다. 이것도 참이 된다 이거야. 그럼 x는 삼이 될 경우는 어떻게 되냐? 삼 집어넣으면 삼, 삼은 구, 구 빼기 사 했더니 여기가 오가 됐잖아. 오가 오보다 작다. 이건 거짓이지, 거짓. 오하고 오는 같이 작은 게 아니잖아. 그럼 얘는 big X, 얘는 이 부등식의 해가 될 수 없다 이 소리고요. 그럼 하나 더 마지막으로 x는 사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사 집어넣으면 사, 삼, 십이 빼기 사 이렇게 하면 좌변은 팔 되니까 팔이 오보다 작다. 이거는 거짓이잖아. 거짓. 그치? 그러면 이것도 x가 사도 이 부등식의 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 부등식을 만족하지 않으니까요.
자, 이렇게 부등식을, 부등식을 만족하는지 안 만족하는지를 알려면, 만족하냐 만족하지 않느냐 알아보려면은 대입해보면 되지. x 대신에 그 값을 대입해보면 돼. 근데 이렇게 대입해서 하려면은 너무 많지. 너무 많이 대입해야 되고, 그 다음에 대입하면 복잡하고 힘들고, 그 다음에 일일이 다 해야 되고 귀찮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하나씩 대입해서 푸는 방법 말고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부등식을 푸는 방법을 이제 알아볼게. 자, 그러려면 부등식의 성질부터 먼저 알아야 되겠지. 자, 봅시다. 자, 일단 결론부터 먼저 쌤이 얘기하면 A가 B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다 치면 A가 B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냐? A에다가 아무 수를 더하거나 아무 수를 빼도, 양변에다가 아무 수를 더하거나 아무 수를 빼도, 그러니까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부등호 부호는 방향은 바뀌지가 않아. 이거 너무 당연하겠지. 봐봐라, 이렇게 저울이 이렇게 있는데 음, B 쪽이 훨씬 더 무거웠단 말이야. 이렇게 무거웠어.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구슬 두 개 있고 여기는 구슬이 이제 세 개가 있었는데, 여기다가 구슬을 똑같은 무게를 하나를 이렇게 더한다 치더라도 무거운 놈은 계속 무거울 거 아니야. 이쪽이 계속 무겁겠지. 그러니까 반대로 여기서 뭘 하나 뺐다고 쳐봐. 똑같이 여기에 원래 두 개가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는 세 개가 있었는데 여기를 두 개를 뺐어. 두 개를 이렇게 뺐어. 얘도 두 개를 뺐어. 똑같이 두 개를 뺐으면 여기는 하나 남아있고 여기는 없으니까 부등호 부호는 안 바뀌겠지. 이해되겠지? 자, 요거를 수직선으로 표현해도 마찬가지다. 예를 들어서 음, A가 일이고 A, B가 이라고 쳐봐. 그럼 여기다가 똑같이 마이너스 이를 해줬다고 쳐봐. 이렇게 마이너스 이를 해줬다고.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만큼 이쪽으로 갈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얘는 마이너스 이만큼 이쪽으로 갈 테니까 영이 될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수를 빼줘도 여전히 큰 놈이 계속 큰 거야. 그래서 등식의 성질과 마찬가지로 같은 수를 더하거나 같은 수를 빼도 부등호 부호는 바뀌지 않아. 그래서 이 성질을 이용해서 어, 이항하는 효과를 낼 수 있어. 이항. 이거는 나중에 풀면서 알려줄게. 자, 이번에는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어떻게 되냐. 요 경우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어. 자, 첫 번째, 곱하는 수가 영보다 클 경우.
그 다음에 곱하는 수가 영보다 작을 경우. 영보다 클 경우는 어떻게 되냐. 자, A에다가 C를 곱했어. 그 다음에 B에다가 C를 곱했어. 부등호 부호가 안 바뀌어. A에다가 C를 나누거나 B에다가 C를 나눠도 양변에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눠도 부등호 부호는 여전히 큰 쪽이 크다. 자, 이것도 수직선을 한번 해볼게. 예를 들어서 음, 일하고 이라는 수가 있는데 여기다 곱하기 이를 해준다고 쳐봐. 이렇게. 그러면 얘는 두 배에서 이가 될 거고 얘는 두 배에서 사가 될 거잖아. 여전히 큰 놈이 크단 말이야. 이해되겠습니까? 자, 반대로 이번에는 나눠도 마찬가지지. 여기다가 음, 일하고 이가 있는데 여기다 나누기 이를 해봅시다. 나누기. 얘는 이분의 일이 될 거고 얘는 일이 되겠지. 여전히 큰 놈이 큰 거야. 그래서 양수를 더하거나, 아니, 양수를 곱하거나 나눠도 그 부등호 부호는 바뀌지가 않아. 근데 이제 문제는 이 경우야. 자, 요 경우는 결론부터 얘기하면 부등호 부호 바뀌어. A에다가 음수인 수를 곱하면 부등호 부호가 바뀝니다. 음수인 수를 곱하면 부등호 부호가 요렇게 바뀝니다. 반대로 요렇게. 그리고 음, 음수인 수를 나누어도 부등호 부호가 바뀝니다. 이렇게 나눠도 부등호 부호가 바뀝니다. 원래는 B가, B 쪽이 더 컸는데 이제 A 쪽이 더 큰 걸로 바꿔졌지. 자, 요거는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자, 여기에 이라는 수가 있고 여기에 사라는 수가 있다고 쳐봅시다. 여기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이를 각각 해준다고 쳐봐. 그러면 이는 곱하기 이를 하면은 마이너스 사가 될 테지만 사는 곱하기 이를 하, 마이너스 이를 하면은 마이너스 팔이 되잖아. 그러니까 작은 놈이 더 커져 버렸지. 작은 놈이 더 커져 버렸어. 원래 작았던 놈이 더 커져 버린 거야. 부등호 부호가 바뀌어야 된다. 자, 이번에는 어, 음수를 나눠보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를 양변에다가 나눠봅시다. 마이너스 이를 양변에다가 똑같이 나눠본다 치자. 그러면 이는 어떻게 되냐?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나눴더니 마이너스 일이 됐지요. 사는 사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나눴더니 마이너스 이가 됐어. 자, 이번에도 부호가 바뀌었지. 원래 작았던 놈이 더 커져 버렸어. 원래 컸던 놈은 작아져 버렸지. 그래서 부등식에서는 꼭 주의해야 될 점, 등식과는 다르게 음수를 양변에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부호가 반대로 바뀐다는 거를 꼭 알아야 된다. 그러면 요거를 꼭 주의해야 돼요. 안 그러면 실수합니다.
자, 그러면 부등식의 성질을 가지고, 배웠던 성질을 가지고 어, 지금 적혀있는 부등식에서 어, A가 큰지 B가 큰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요런 식이 있다고 쳐보자. 자, 그러면 지금 똑같이 삼이 더해져, 더해져 있잖아, 양변에다가. 그럼 여기다가 삼을 빼줘도 부등식이 안 변합니다. 그럼 여기 사 에이 되고 여기는 사 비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다 똑같이 이제 사를 나눠 줍시다. 그러면 약분해서 약분해서 다 일이 되니까 A, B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나눠준 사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부등호가 부호가 안 바뀌는 거야. 그래서 요 식에 따르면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고, 이번에는 요런 식, 어, 마이너스 삼분의 B 이렇게 있다고 치면 양변에 똑같이 마이너스 삼을 곱해 봅시다. 이렇게 마이너스 삼을 곱했다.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부등호 부호가 바뀌니까 부등호 부호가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약분해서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약분해서 B. 자, 그러면 요 식에서는 이쪽 우변이 더 큰 걸로 돼 있었는데 마이너스를 곱했더니 어, 이쪽에서는 A가 A 쪽이 더 큰 걸로, A가 더 큰 걸로 오 빼기 이 에이, 그 다음에 오 빼기 이 비 이런 식이 있다고 치면 양변에 똑같이 오를 빼봅시다. 이번에 이렇게 빼보면 얘 둘이는 날아가고요. 근데 어떤 수를 더하거나 빼도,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부등호 부호는 안 바뀌니까 부등호 부호 그대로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양변에다 이제 마이너스 이를 나눴다. 마이너스 이를 나눴다는 거는 부등호 부호가 바뀐다는 뜻이고, 약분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B가 A보다 더 큰 걸로 되겠지요. 자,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A가 삼보다 작다 이렇게 범위를 줬을 때, 그러면 얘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냐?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일, 얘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냐? 그러면 요 식을 이용해서 요렇게 변형해 주면 되겠지. 어떻게 하냐? 제일 먼저 A에다가 얘에다가 더하기 일을 먼저 해줘야 되겠냐? 마이너스 일을 곱하는 걸 먼저 해줘야 되겠냐? 당연히 얘를 먼저 곱해줘야 됩니다. 반대로 해볼게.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마이, 플러스 일을 먼저 더했다 치면 양변에 일을 이렇게 더하면 A 더하기 일, 여기는 사 이렇게 되지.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여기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된다. 자, 봐봐. 여기가 우리가 원했던 상수항 값이 변했지. 왜 그러냐면 곱할 때는 모든 항에 그 영향을 미쳐. 왜냐면 분배 법칙이 적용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곱해지잖아. 그러니까 더하는 걸 먼저 하고 나중에 곱해버리면 나중에 상수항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식을 안 만들 수가 없어. 그러니까 뭐부터 해야 된다고?
곱하기부터 먼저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양변에다 먼저 곱하기를 먼저 해볼게요. 마이너스 이를 곱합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이를 양변에 곱합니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고 부등호가 바뀌어야 되겠지. 그럼 여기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양변에 똑같이 일을 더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일 한 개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의 범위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a가 삼보다 작을 때는 이 식은 마이너스 오보다 큰 범위를 갖게 된다 이런 뜻이죠. 자, 하나만 더 해봅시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삼, 어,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을 때 요거의 범위를 구하세요. 이엑스 빼기 사, 요거의 범위를 구해라 이렇게 하면 얘를 이 식으로 만들어줘야 되겠지. 자, 그러면은 곱하기를 먼저 해야 되겠냐, 빼기를 먼저 해야 되겠냐. 곱하기를 먼저 해야 된다 했지. 왜냐하면 나중에 곱하면은 상수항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식이 안 나오니까. 자, 그래서 전체에다가 곱하기를 다 해줍니다. 오른쪽 왼쪽에다가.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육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엑스가 되고요. 그래서 곱하기 음, 일을 했으니까 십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를 이제 해줍니다. 전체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해주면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 되겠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사를 했고, 여기도 마이너스 사를 하면 육이 되겠죠. 그래서 x, 이엑스 마이너스 사의 범위는 마이너스 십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 공부 열심히 하세요.